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성부 성자와 성령 찬송과 영광 돌려 보내세. 태초로 지금까지 또 영원 무궁토록 성삼위께 영광 영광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팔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그 뒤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결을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오늘 우리 온 성도들이 합심해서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 우리 삶의 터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받으시고 또 앞으로 우리의 가정에 또 우리 일터에 우리 자녀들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늘 채워주셔서 올 한 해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온 가족, 가정들, 우리 자녀들, 우리 일터가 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일월은 새 출발의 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시는 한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은 합심하여 기도하는 달입니다. 온 성도가 합심하고 매일 삶 속에서 기도하시는 한 주가, 한 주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주일 예배와 수요 예배, 새벽 기도, 구역장 교육 모든 것들이 녹화 영상과 단체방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방역 지침에 따라 이번 주일 예배부터 일시적으로 예배가 중단됩니다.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시고 그 가정 가운데 동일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고삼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오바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 우리 코로나 십구 사태로 당분간 우리 비대면 예배를 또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아마 춘제를 전후해서 다시 예배가 재개되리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우리 그때까지 우리 성도님들, 우리 가정에서 또 있는 자리에서 우리 주일날 꼭 하나님 앞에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도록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은 오바댜의 말씀을 함께 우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구약 성경 중에 이 오바댜서는 가장 짧은 책이지요. 한 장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 그래도 누군가 얘기하기를 아, 이 오바댜서 한 장을 읽으면 예언서 전체를 읽는 것 같은 효과를 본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아, 짧지만 예, 이 한 장의 모든 예언서의 그 내용이 예, 압축되어져 있다, 그렇게 이제 보는 것이죠. 아, 오바댜라는 그 말은 아, 에베드라는 그 종이라는 말과 야훼의 그 야, 하나님 야훼가 합성해서 되어진 말이지요. 아, 그래서 이 오바댜라는 뜻은 하나님의 종, 하나님을 섬기는 자라는 그런 뜻을 가진 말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던 하나님의 종이었던 오바댜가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서 그 당시에 그 에돔이라는 그 나라, 또 이스라엘에게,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한 내용이지요. 특별히 오바댜서에는 에돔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에돔은 그 에서의 그 후손들이 세운 그런 나라지요. 즉 유다와 형제 나라입니다. 근데 유다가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에 바벨론에 이제 멸망을 당하게 되는데, 그 멸망을 당하게 될 때 그 유다의 형제 국가였던 이 에돔 이 나라는 어, 이 바벨론과 그야말로 한패가 되어져서 유다를 그야말로 조롱하고 어, 그들이 멸망하는 데 일조를 했던 그런 어, 사람들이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제, 예, 이제 심판을 선언한 그 내용이 이 오바댜서의 주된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아, 형제 국가였던 그 유대 나라가 그렇게 멸망당하는 그러한 광경을 보면서 바벨론에 합세해서 이렇게 유다를 공격하고 유다에게 어려움을 주었던 이런 에돔의 이 태도를 보면서 오늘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러한 이웃들을 향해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즐거워하는 자들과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태도는 바로 이와 같은 태도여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 세상에 고통 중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보게 될 때 함께 아파하고 함께 고통하고 우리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자세를 갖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온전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오바댜 선지자는 이제 이러한 그 에돔, 형제 국가가 멸망당할 때, 아, 그 적국이었던 바벨론과 마음을 함께했던 그, 어, 에돔을 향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이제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본문의 이제 내용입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하나님은 이제 에돔이 행한 대로 어, 그들의 행위대로 갚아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어, 그야말로 인과응보의 법칙을 이제 적용하시겠다는 것이죠. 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세우신 우리 자연의 법칙 가운데 하나는 바로 심은 대로 거두는 그런 법칙이죠. 뿌린 대로 거두는 그런 법칙입니다. 그래서 악을 심으면 악을 거두게 되고 선을 심으면 선을 거두는 그러한 법칙입니다. 우리가 남을 미워하고 남을 해롭게 하면 그래서 우리는 또 어, 내가 미움을 받게 되고 내가 해를 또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태도는 무엇을 우리가 심고 살아가는가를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우리 남을 그래서 미워하고 나를 해치기보다는 남을 사랑하고, 그죠? 섬기도록 함을 통해서 어, 내가 대접한 대로 내가 거두는, 어, 내가 선을 행함으로 선을 거두는 그러한, 어, 또 지혜로운 자의 삶을 추구해 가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어, 하나님은 이제 유다를 심판하실 때, 어, 심판의 그 도구로, 어, 그 에돔을 이제 사용하셨는데, 어, 하나님은 하나님 심판 도구로 사용되었던 에돔, 그리고 더 나아가 모든 열방 나라들도 다 하나님이 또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시 본문에 보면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하나님이 이제 한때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았던 에돔, 그리고 모든 열방의 나라들을 이제 심판하시겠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을 때 교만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에돔이 그랬던 것이죠. 우리 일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오늘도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지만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오늘 또 나의 모습 가운데 또 교만한 모습은 없는지 우리가 항상 우리 마음을 살피도록 우리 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지금의 나가 내가 된 것은요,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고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 지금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항상 잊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그럴 때 하나님 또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의 삶을 계속적으로 인도해 가시게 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서나가는 그런 은혜가 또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오바댜서를 이제 이렇게 살펴보면서 하나님은 유대만이 아니라 택한 백성들만이 아니라 또 에돔, 또 모든 열방을 다스리시는, 통치하시는 그러한 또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또 우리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우리의 각자의 삶을 보호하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 깊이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절대주권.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역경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따르는, 날마다 성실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는 그런 삶을 우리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그런 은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런 은혜들을 몸소 체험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로 그렇게 우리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우리 코로나 사태가 계속 진행 중에 있지만 그러나 시작이 있으면 끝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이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어, 낙심하지 말고 어, 올 한 해도 더욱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에 나의 삶을, 내 가정을, 내 일터를 맡기고 우리 하나님 나으신 따라 나아가는 그런 성실한 믿음의 삶을 아름답게 이뤄가시는 우리 교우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 잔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모든 나라와 열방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며 각 개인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 다시 한번 이 오바댜서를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올 한 해 여전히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또 하나님의 선하심의 그 은혜는 우리 삶에 임하고 있음을, 우리 가정의 일터에 함께하고 있음을 결코 우리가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더욱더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을 기대하고 바라보면서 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우리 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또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가정과 삶의 터전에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부어주시고 또 그것이 세상 가운데 흘러가며 영혼 영혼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며 하나님 나라가 세상 가운데 이루어져가는 데 쓰임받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자녀들 늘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 가운데 몸과 마음이 연약한 자들 주님의 은혜로 다 치유받게 하시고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인도하심이 거룩한 주님의 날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며 함께 또 말씀을 나누고 이제 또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심령들 위에와 속한 가정의 자녀들, 이곳에 한국의 해외에 있는 군에 있는 자녀들, 우리 성도들의 모든 학업과 직장과 사업장 일터 사역 위에, 우리 신앙의 공동체 위에, 한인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